안녕하세요. 국가유공자 그리고 보훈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5년부터 받게 될 국가유공자 연금을 2024년과 비교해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독립유공자 그리고 국가유공자, 군경유족, 참전명예수당, 고엽제수당, 그리고 보훈보상 대상자까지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24년과 비교해서 보훈급여금이 얼마나 올랐는지 그 급수별로 인상액과 인상 비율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독립유공자 연금입니다. 1에서 3등급은 2024년 951만 3천원에서 2025년 987만 2천원으로 약 3.8% 인상되었고요. 4등급은 574만 7천원에서 593만 8천원으로 3.3% 상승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2023년 국가보훈부 자료에 따르면 1등급에서 4등급까지 연금을 수령하신 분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5등급은 475만 1,000원에서 490만 2천원으로 3.2% 인상되었습니다. 건국포장 및 대통령 표창 역시 소폭 상승되었으며 자세한 건 제가 직접 만든 파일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족분들의 보훈급여금 인상률은 5%대 상승했음을 알 수 있고, 이 표를 좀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은 화면을 정지시킨 다음에 캡처를 하시거나 아니면 사진을 찍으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국가유공자 상위군경연금에 대해서 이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12년 7월 1일 이전 등록자분들 기준입니다. 1급은 32만 2천원 인상하여 686만 1,000원이 매달 수령하는 연금이며, 2급은 14만 8천원 인상, 3급은 13만 8천원, 4급은 11만 6천원, 5급은 9만 6천원, 6급은 8만원대, 7급은 4만 3천원이 인상되었습니다. 1급부터 6급까지는 인상률이 5% 정도 되며 7급은 아무래도 다른 급수와의 형평성 때문에 7% 인상을 해준 걸로 보입니다. 간호수당도 조금씩 올랐습니다. 그리고 군경 유족들의 수당도 3에서 5% 정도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12년 7월 1일 이후에 등록된 국가유공자 상위군경의 보훈급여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12년 이후에 등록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일단 기존 등록자, 그러니까 12년 7월 1일 이전에 등록하신 분들과 마찬가지로 인상금액 그리고 인상률은 동일합니다. 7급이 7%로 인상률은 가장 높지만 사실 금액은 43,000원 정도 올라서 7급인 저로서는 좀 아쉬운 인상폭입니다. 그리고 부양가족수당이나 고령수당 금액도 변동이 없어서 이런 것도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음은 무공영예수당과 참전명예수당, 고엽제 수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준비한 자료처럼 무공영예수당도 각 3만원씩 올랐으며 참전명예수당도 기존 42만원에서 45만원으로 올랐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도 참전명예수당을 받고 계시는데 큰 금액은 아니지만 3만원 인상되었던 소식을 알려드려야겠습니다. 그리고 고엽제 수당은 인상률 5%로 전부 똑같이 올랐다는 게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보훈보상 대상자 보훈급여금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국가유공자 상위군경과 마찬가지로 부양가족 그리고 고령수당에는 변화가 없고 급수별로 5% 인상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7급은 7% 인상했네요. 이것도 또한 국가유공자 상위군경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사망일시금은 24년도와 금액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다룬 내용을 종합해보면 2025년 보훈급여금은 2024년 보훈급여금과 비교했을 때 3에서 5% 정도 인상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이제 특이한 것은 7급 같은 경우는 7% 인상되었고요. 간호수당은 올랐지만 부양가족수당 및 고령수당, 전상수당은 2024년과 똑같은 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2025년 국가유공자 연금과 수당의 중요 변경사항을 정리해드렸습니다. 2025년 보훈급여액을 24년분과 직접적으로 비교해서 인상액과 인상률을 정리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국가유공자분들 그리고 보훈가족분들께서 좀 한눈에 보기 좋으시라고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여러분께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요. 혹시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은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국가유공자랑 독립유공자분들의 전부 이제 보훈급여금을 좀 훑어봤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각 유공자별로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